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는요, 이름이 다리입니다. 다리의 보호자께서는요, 음, 엄마가 이렇게 개껌을 주면은 이불을 받아서 휙 던져버린답니다. 그리고 다시 엄마한테 와서 네, 끙끙거린대요. 왜 그럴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고요. 또 함께 요청의 말도 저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아, 다리를 만나기 위해 네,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다리는요, 두 번째 만남입니다. 어, 첫 번째 만남은 영상이 없어요. 비공개를 진행을 하셨기 때문에 영상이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다리가 저에게 다가옵니다. 저를 기억하고 반가워해 줍니다. 안녕, 잘 지내고 있었니? 라고 제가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엔 무슨 일인가요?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엄마가 다리에게 물어봐 달라고 하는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라고 네, 뭐 저의 목적을 전했습니다. 아이가요, 기분이 좋아요. 엄마가 나에게 관심과 사랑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요, 내심 기뻐하는 눈치입니다. 제가 이제 이 얘기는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 아, 이런 건 나 혼자 보기 너무 아깝다라는 얘기 가끔 하거든요. 네. 저는 <laughs> 강아지를 안 키우잖아요. 뭐 강아지뿐 아니라 모든 어떤 동물도 키우질 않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여러분들은 강아지가 좋아하면은 엄마들은 아실 거예요. 강아지가 좋아하면 어떤 모습인가요? 뭐 입을 벌리고 혓바닥을 내밀고 있는지 어떤지는 엄마들마다 그 아이들의 어, 모양새나 얼굴형이 다 틀리니까. 그렇지만 엄마는 아이가 다 웃고 있구나라는 걸 아실 거 아니에요. 제가 보는 아이지, 아이들의 그 웃는 얼굴은요, 백 퍼센트 웃는 얼굴, 사람으로 쳐도 막 웃는 얼굴, 그 얼굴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 이, 이쁘고 귀여운데요. 가만히 아이들, 보통 강아지들 보면 대부분 다 무표정이잖아요. 그냥 사람처럼 이렇게 희노애락 얼굴이 확 티가 나는 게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잘 그렇게 모르니까. 근데 엄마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근데 제 눈에 보이는 이 희노애락이요, 표정이 너무 극과 극이에요. 정말 너무 기뻐하는 것들을 보기 때문에 너무 아까운 거죠. 저 혼자만 보기에는. 그런 것들을 많이 느껴요.
아이가요, 엄마가 나에게 관심과 사랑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에 내심 정말 기뻐하고 있어요. 엄마가 주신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엄마는 다리에게 껌을 주면 음, 픽 던지고 엄마한테 와서 끙끙거리는다고, 왜 다리가 왜 저에게 이럴까요? 라고 물어보셨어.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요, 다리에게 성 간식을 주면요, 바로 안 먹는데요. 바로 안 먹고 입으로 물어서 휙 던지고 저한테 와서 낑낑대요. 또 집어서 다시 집어서 주면 또 옆에다 두고 낑낑대요. 이렇게 저에게 메일을 주셨거든요. 그리고 함께 키우는 아이가 있어요. 진주라는. 그 지, 다리가 던져놓은 껌을 진주가 물고 가면요, 또 엄마한테 와서 낑낑거린답니다. 고자질하는 것처럼. 물론 매번 이러는 건 아니고요. 산책하고 오거나 또는 목욕이 끝나고 난 후에 간식을 주면 또 바로 먹어요. 이렇게 저에게 메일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간식을 받을 때 어떤 마음이고 또 무슨 생각에 이걸 놓는지를 어, 알고 싶었어요. 직접적으로 느껴보고 싶어서 다리에게 어, 게슈탈트를 음, 허락을 받고 시도를 하였습니다. 게슈탈트가 뭐냐면요, 저의 의식이 아이의 몸에 옮겨갑니다. 옮겨가서 아이의 몸과 마음으로 같이 지켜보는 겁니다. 이 상황을. 네, 제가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만 하려고 해도 이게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약간씩 계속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게슈탈트가 뭐냐면요, 제가 영상 뒤에다가 걸어 놓겠습니다. 아, 아이의 눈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엄마가 간식 주는 것을요. 근데 엄마의 손이 빛이 나요. 네, 간식보다는요, 엄마의 손이 빛이 납니다. 엄마의 손이 빛나는 손이에요. 말 그대로 빛이 나는 손입니다. 다리는 어, 지금 껌 같은 것을요, 엄마가 잡아주길 원해요. 엄마의 손이 연결돼서, 네, 이어져서 잡아주는 게 좋은 겁니다. 엄마가 계속적으로 잡아주길 원해요. 조금 이거를 그냥 주는 거하고요, 잡고 있는 상태하고는요, 조금 특별해진다고 할까요? 그렇게 인식을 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엄마의 손이 닿으면 어, 가스불로 고기를 구워 먹던 걸요, 우리가 숯불로 구워 먹는 맛으로 바뀐다고 하면 이해가 좀, 네, 좀 빠르실까요? 네, 그렇게 돼요. 그 빛나는 아, 이 손을 아이는 지금 굉장히 좋아하는 겁니다. 손이 빛나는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어, 전에도 언급을 하긴 했지만 엄마의 손에는요, 지금 이 다리 엄마는요, 치유의 에너지가 손에 좀 강한 편이에요. 네. 원래 그 비공개 영상에는요, 다리, 다리에 배를 만져주는 걸 굉장히 다리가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를 알아봤는데, 엄마가 힐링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좀 높아요, 일반인보다. 그래서 엄마가 배를 만져줄 때 굉장히 다리가 기뻐했거든요. 근데 음식을 줄 때도요, 그냥 이렇게 던져주는 것보다 다리는 저걸 잡고 있어 주길 원하는 거예요. 엄마의 에너지가 계속적으로 담겨 있는 거를 원하는 거예요. 음. 그 에너지가 치유의 에너지라는 거죠. 어, 사실 힐링에 저는 대체의학을 따로 공부하면서 이제 사람마다 그거는 정말 누구나 그 힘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개발에 의해서 좀 더 발전한 사람 또는 개발하지 않아도 에너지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쉽게 생각하면 대가 세다, 기가 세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기는 보이지 않는다고 하지만 시각적인 훈련을 하면 그것도 볼 수 있긴 해요. 근데 어쨌든 기가 세다, 대가 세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엄마는 에너지에 대한 세기가 좀 강한 거예요, 일반 분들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체의학을 공부하다 보면 어, 실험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컵에다가, 유리컵에다가 또는 어, 컵, 음, 오렌지 주스도 괜찮고요. 맛이 좀 강한 것들 또는 콜라 같은 것을 컵에 넣고요. 이렇게 손으로 잡, 잡지 않고 그냥 감싸고 의식으로만 어, 에너지를 조금 뭐 회전시킨다라는 개념을 가지고요, 가만히 들고 있으면요, 맛이 미묘하게 변합니다. 네, 우리는 그런 걸 해보지도 않고 그냥 그 맛이겠거니 하고 마시니까 잘 모르는 거지만요, 사실은 맛이 미세하게 변하거든요. 바뀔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포도주 같이 숙성된 것들을 시, 음, 테스트할 때, 우리가 교육을 할 때 그렇게 많이 테스트를 합니다. 그런데 그 에너지, 치유의 에너지가요, 다리의 엄마에게 조금 더 강합니다. 그래서 다리는요, 이거를 그냥 주는 건 싫은 거예요. 엄마가 잡고 있으면 그게 더 맛있는 거거든요. 그게 더 좋은 거라는 걸 다리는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다리는 엄마가 손으로 잡아주면 좋겠다고 어필하는 겁니다. 잡고 계세요. 그러면 꽤 좋아하고 잘 먹습니다. 그리고 누구한테 뺏길 일도 없고요. 그리고 자신만의 특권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나는 잡아줘, 엄마가 특별히. 이런 생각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다리는. 그럼 산책이나 목욕 후에 그때는 또 잘 받아먹는다 했거든요. 왜 그런, 왜 그랬을 것 같은가요? 여러분께서는. 네. 어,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산책이나 목욕을 시키면 엄마도 지쳐요. 네. 힘을 낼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산책 같은 경우는 같이 산책을 하다 보면 엄마도 힐링을 받고 도움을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아이 때문에 산책하기도 하고 뭐 지치 뭐 원래 집안일도 해야 되고 바쁜데 아이 때문에 네, 갔다 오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게 어쨌든 피곤할 수도 있는 상황이 있고, 아이들 또 목욕시킬 때는 목욕을 저는 안 해봤지만 듣기로 쉽지는 않을 거예요. 뭔가 에너지적으로 소모가 많이 예, 될 거예요. 물을 싫어하는 아이라면 더 많이 힘들 거고요. 네, 엄마의, 엄마가 힘들어하고 컨디션이 떨어지고 에너지 레벨이 낮기 때문에 네, 굳이 엄마가 계속 잡고 있어주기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주면 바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의 에너지 레벨이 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네, 바로 먹는 겁니다. 엄마는 다리가 너무 사랑한다고 전해달랬어. 다리를 너무 사랑한다고 엄마가 전해달랬어. 이 말을 전했습니다. 저도요. 저도 사랑해요. 라고 합니다. 아이가 뭔가 막 뭐랄까 멋있는 표현하고, 이건 에코마, 에코 역량이긴 한데요. 에코가 듣는 말을 이쁘게 쓸 수도 있고 그냥 들이, 들이 뭐 이렇게 들은 대로 그대로 쓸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 아이들은 단순하거든요. 단순하게 써요, 단어를. 그 말을 어, 에코가 얼마나 이쁘게 쓰느냐에 따라 틀리긴 한데요. 되게 심플해요, 다리가. 사랑한다고요. 저도 사랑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다른 긴 말은 없었어요. 엄마의 곁에 있어줘서 엄마가 고맙다고 전해달랬어. 이 말도 전했습니다. 아이가 막 웃어요. 또 기뻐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엄마가 옆에 있어서 언제나 힘이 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내가 고맙죠. 나도 엄마가 언제나 옆에 있어 주어서 행복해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나를 사랑해줘서 감사해요. 언제나처럼 난 엄마만, 엄마만 사랑해요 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엄마가 잡아주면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어, 산책 때나 목욕하고 난 후엔 저도 굳이 안 잡아도 잘 먹는 이유는 엄마의 힘들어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네. 되게 똑똑한 아이입니다. 잘 알고 있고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